쿠시오. 안녕하세요. 매일 성경 묵상하는 아프리카어부입니다. 2025년 11월 20일 목요일 본문 느헤미야 2장 1절에서 20절 말씀. 하나님과의 대화. 느헤미야는 무너진 예루살렘 성읍과 불탄 성문을 다시 수축할 마음을 먹습니다. 이 일을 위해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그를 왕의 술관원이 되게 하십니다. 왕 앞에서 포도주를 드릴 때 느헤미야가 왕에게 은혜를 입게 하십니다. 성벽 재건을 금지했던 왕이 아닥사스다인데 그의 입에서 성벽 재건을 다시 허락한다는 말이 나옵니다. 느헤미야는 왕의 전권을 가지고 왕의 군대와 함께 수산에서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합니다. 예레미야는 3일 쉬고 그 밤에 아무도 모르게 몇몇 사람과 함께 예루살렘 성벽을 시찰합니다. 돌아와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유다 사람들을 격려합니다. 느헤미야를 통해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과 바사 왕의 개입을 듣고 그들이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고 일어납니다. 이스라엘의 대적들은 여전히 느헤미야와 유다 백성을 업신여기고 비웃고 협박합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그들의 말을 무시하고 오직 너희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고 선을 긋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느헤미야의 마음에 주신 것 때문에 느헤미야가 술관원이 되고 바사 왕과 그의 군대와 강서쪽 총독들과 삼림 감독 아삽이 동원됩니다. 느헤미야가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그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주님, 내게도 주님의 마음과 뜻과 생각을 부어주소서. 그것이 내 마음의 소원이 되게 하소서. 여기 살론과 카발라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묵도할 때마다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여기 있사오니 주님, 주님의 뜻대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아멘.